이번에 한번 처음으로 앱을 통해서 물건을 주문해봤어요. 일부 배송받은 것들을 언팩해보려고 합니다. 요게 뭐냐면 <laughs> 유튜브 촬영하는 이 조명과 핸드폰을 거치할 수 있는 게 같이 있는 이 도구였어요. 이게 실제로 봤을 때 관리하기 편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한번 뜯어볼게요. 얘를 오케이, 얘를 이렇게 오케이. 아, 여기가 그치, 여기에 오케이. 오! 이 광명점에서 봤을 때도 되게 좋아 보였던 게 핸드폰을 거치하는 이 목 부분이 되게 자유롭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점이 마음에 들어서 이제 사고 싶었는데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하면 되겠죠? 딱히 조명을 사용하진 않았었는데 이 조명만도 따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. 링 조명을 킨 채로 그럼 상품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컵을 받쳐서 놓고 사용하던 트레이가 있었는데 아주 오래전에 한 십몇 년 전에 자주에서 사용한 그냥 접시였어요. 접시에 수건을 덮어서 사용을 했는데 2단으로 된 이케아 제품이 마음에 들어서 얘를 이렇게 사용하면 2단으로 컵을 많이 쌓을 수 있겠더라고요. 보기에도 깔끔하고 작은 사이즈가 있고 접시를 놓을 수 있는 좀 큰 사이즈, 두 가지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. 저는 그 중에서 작은 사이즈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수저꽂이예요. 요 아래 이렇게 구멍이 나 있고 스테인리스로 되어 있고 여기 아래 물 빠짐을 요 막아줄 수 있는 요 트레이까지 해서 이렇게 세트로 판매되고 있더라고요. 원래 사용하던 수저꽂이도 결혼할 때 샀으니까 16년 정도가 됐어요. 얘도 사실 너무 잘 사용했거든요. 얘는 그냥 이마트에서 구매했던 것 같아요. 너무 애쓰고 잘 썼는데 이렇게 물 빠짐 있는 제품도 설거지하고 바로바로 넣기도 좋을 것 같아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사실 얘도 잘 썼는데 식구가 늘어나면서 수저들도 많아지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꽉꽉 끼는 느낌이 들었었거든요. 이것도 하나 추가 주문해서 같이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. 사실 향은 되게 싸구려 향부터 고급진 향까지 가리지 않고 다 좋아하거든요. 얘는 약간 자연의 그런 느낌을 되게 저렴하거든요. 얘도 세일하고 있었어요. 향초가 몸에 막 좋은 건 아니지만 가끔 기분 내고 싶을 때 하나 정도 피워두기에 딱 알맞은 사이즈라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
요 행주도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. 얘가 한 장에 300원인데 저는 특히나 행주를 좀 많이 사용하는 편이라서 요즘은 학교에서 이제 환경과 지구를 생각한다고 수건을 챙겨오라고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럴 때 이 행주 사이즈가 아이들 챙겨가기 딱이더라고요. 한번 이렇게 손 닦기 좋고 빨기도 좋고, 그래서 얘를 저는 6개 정도를 넉넉하게 구매를 했어요. 세일일 때 쟁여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꽃병도 워낙 사랑하는데 너무 저렴하더라고요. 심지어 디자인도 질리는 디자인 절대 아니고 기본적인 디자인에 어느 꽃을 꽂아도 되게 예쁘게 잘 어울릴 만한 유리병이어서 구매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다. 크기도 적당하고 나름 이 패턴도 되게 고급지고 예쁜 것 같아요. 저렴한 가격 대비. 그리고 이건 워낙 이케아 국민템이라서 많은 분들이 사용하실 것 같은데 얘는 봐도 뭐 구매하지 않았는데 최근에 욕실 바닥에 좀 빨간 곰팡이가 생기는 걸 보면서 주기적으로 화장실 청소를 해주긴 하지만 샤워를 한 다음에 이걸로 한 번씩 바닥을 좀 물기를 없애주면 그 빨간 곰팡이가 조금 덜 필 것 같아서 얘를 같이 구매를 해봤습니다. 그리고 얘도 세일 품목이었어요. 요 사이즈가 21, 30 사이즈로 딱 A4 용지 사이즈잖아요. 저희 아이들이 맨날 집에서 허구날 그림을 그리는데 개중 잘 그린 그림은 좀 액자에 걸어놓고 싶을 때가 있더라고요. 그럴 때 이케아 액자가 사이즈도 딱이고 가격도 딱인데 심지어 이게 세일을 해서, 근데 제가 얘를 온라인으로 구매를 하다 보니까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퀄리티가 어땠는지 한번 한 개만 시켜보고 괜찮으면 여러 개를 주문하려고 일단 하나만 시켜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게 막 허접한 느낌이 아니라 되게 깔끔하게 된 플라스틱으로 테두리가 되어 있거든요. 원래 전에 사용하던 액자는 원래 이케아 제품 요 액자를 사용을 했었어요. 요것도 이렇게 A4 용지가 딱 들어가는 사이즈여서 이제 아이들 작품 이렇게 전시해둘 때 좋더라고요. 그런데 얘보다 이 아이의 금액이 더 저렴해서 요걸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. 얘가 조금 더 얄쌍하고 예쁜 것 같아요. 샤워볼은 여름에 습한 환경에 더 있다 보니까 샤워볼이 눈에는 안 보이지만 세균이 정말 많다고 하더라고요. 이케아 워낙 저렴하게 나와서 이 세 개들을 구매를 했고요. 이케아 샤워볼은 가격도 가격이지만 품질도 괜찮은 것 같아요.
항상 매장에 가면은 얘가 품절이어서 못 봤는데 온라인으로 보니까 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냉큼 장바구니에 담았습니다. 얘는 집게로 된 자석인데 냉장고에 아이들 숙제나 뭐 성경 말씀 같은 거 이렇게 걸어 놓을 때 집게로도 찝을 수 있고 또 자석으로도 붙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이렇게 자석을 붙였을 때 이 부분에 또 마스크를 걸어 놓는 친구도 있더라고요. 이렇게 자석인데 비싸지 했었는데 엄청 튼튼하고 오래오래 사용할 것 같아요. 이 코르크를 예전 이케아 영상에서 소개한 코르크 컵받침, 걔를 여름에 너무 잘 사용한 거예요. 이 코르크 컵받침은 지금도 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데 요거의 이제 큰 버전이라고 생각하고 얘를 구매를 했어요. 식탁에 뜨거운 냄비를 두거나 얼음 주전자를 놔둘 때도 요 위에 두면은 수분을 잘 흡수하겠더라고요. 여러모로 코르크는 잘 사용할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.
탄산수도 빠질 수 없죠. 탄산.
아이들이 샤워할 때마다 조금씩 불안한 게 그 욕조가 항상 미끄럽더라고요. 그래서 욕조에 놓을 수 있는 미끄럼 방지 패드를 쿠팡에서 이렇게 항상 눈여겨보던 차에 이케아가 세일을 하니까 얘가 훨씬 싸더라고요. 그래서 얘를 구매를 했습니다. 후기도 나쁘지 않더라고요. 문어발처럼 빨판이 있어서 이 빨판을 안쪽으로 해서 요거는 아이뿐만 아니라 좀 어르신 있는 집에도 깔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. 물때가 낀다는 그런 리뷰들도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고리가 있어서 사용한 다음에는 조금 엄마가 부지런하게 이렇게 걸어두면 물때를 조금 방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제가 maximalist다 보니까 물건이 꽤 많은데 지저분한 것들을 좀 이렇게 안쪽에 숨겨놓는 거를 좋아해서 얘도 그렇게 숨길 용도로 구매를 했습니다. 가구가 닿는 면까지 스펀지 처리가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. 깔끔하게 되게 잘 만들어져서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. 이케아에서 사실 눈으로 보고 구매하는 게 재미있기도 하고 가구 같은 건 사실 보고 사는 게 가장 좋은데 이런 소품 같은 거는 집에서 편하게 온라인으로 아니면 앱을 통해 구매를 해도 저는 좋더라고요. 지금 세일하는 품목들도 많이 있으니 즐겁게 쇼핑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